안녕하세요. 이탄입니다. 순식간에 남극까지 갔다 오세요. 얍! 남극 추워요?
네, 엄청 추워요. 그럼 그러면 누가 남극까지 갔다 오는지 시작해요.
준비 시작! 아, 너무 추워.
여러분, 이제 빨리 돌아가요.
아, 지금 온 지 1분도 안 됐는데 그럴 순 없죠.
저는 빨리 비행기 타기요. 빨리 비행기.
비행기! 어! 으악!
비행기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비행기 타고 어디 왔어요?
저희 지금이요, 한국으로 가려 했는데, 뜨드드드.
벌써 비행기를 갔다가 벌써 한국까지 돌아왔어.
아니, 그게 아니라 한국을 지나서 한국을 우리는 못 간다고.
그럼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북극이라고. 네네네네.
북극? 이상하네.
오케이. 호, 우.
잠깐만요.
왜요?
보니까 비행기표에 이렇게 쓰여 있는데?
뭐라고 썼어요?
남극이 지나서 북극이 지났다가 순식간에 5초 만에 한국으로 되돌아온다.
뜨뜨뜨든.
그러니까 이게 북극이 아니라 5초 만에 세계여행을 한 거라고요.
저 지나올게요.
없어져나요? 다시 되돌아오네요.
뭐야? 우리가 돌아왔다고.
여보세요, 잠깐만요. 우리가 어디 있는 거예요? 우리 여긴데요. 순간이동 마술이었습니다.
그럼 저희요, 지금 배고파요.
배고파요?
네.
좋아요. 그러면 뭘 먹으면 좋을까?
근데 저가 돈을 안 갖고 왔어요.
신용카드로 뭐든 긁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건 버스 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편의점에 가면 뭐든 사줍니다. 하나씩 500원씩 고르세요.
오예! 역시 친구야, 친구. 역시 친구는 최고라니까.
그래서 갈 수는 없지만 순간이동으로 가도록 하죠.
네.
얍! 어쩌죠? 저희 지금 순간이동으로 못 갔어요.
그러니까 마법을 다 썼어요. 그냥 걸어가야 되나 봐요. 아이고, 다리야.
자, 일단은 네, 들어주세요. 실수하지 말고.
네, 아, 친구야, 같이 가. 지금 너무 신나고 있습니다.